자, 지금은 조명을 전부 다 끈 상태입니다. 자, 지금은 메인 조명인 키 라이트, 자, 지금은 두 번째 필 라이트, 네, 지금은 백라이트까지 켠 상태입니다. 자, 지금은 제 뒤에 있는 배경까지 다 켠 상태이고요.
리뷰하는 남자 리뷰남 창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 조명에 대한 꿀팁, 사람들이 잘 알려주지 않는 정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거와 동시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명에 대해서 살짝만 리뷰를 같이 해볼게요. 저보다 더 조명을 잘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그리고 실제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선에서 아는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명을 전부 켠 상태인데요. 이거를 전부 다 끄고 하나하나씩 차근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지금은 조명을 전부 다 끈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만약에 유튜브를 촬영을 하시는데 조명이 없다면 지금처럼 굉장히 어두컴컴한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얼굴도 화사하게 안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조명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인물에 맞춰서 쏘는 조명은 저는 총 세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키 라이트, 두 번째 필 라이트, 세 번째 백라이트. 지금 이 세 가지 조명을 하나씩 켜보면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와 또 이 각각의 조명들은 어디에서 위치해야 되고 광량은 또 얼만큼 쏴야 되는지, 그리고 조명을 하시면서 주의해야 할 그런 사항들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메인 조명인 키 라이트를 먼저 하나만 켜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메인 조명인 키 라이트 하나만 켠 상태인데요. 요 키 라이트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조명 중에서 제일 메인이 되는 조명이에요. 전체적인 광량이나 분위기를 조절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키더라도 보기 불편하지 않은 그런 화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제 키 라이트가 쪽에서 저를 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이 반대편에 음영이 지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이거는 두 번째 필 라이트를 켬으로써 해결을 해줄 수 있는데, 그 전에 이 메인이 되는 키 라이트의 위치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메인 조명을 설치를 하실 때 그냥 정면에서 쏘시는 게 아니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나를 기준으로 45도 측면으로 해주시고, 45도 측면에 위치를 하셨으면 또 위로 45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거기서 저를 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일 좋은 조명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필 라이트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필 라이트를 켜서 이쪽에 음영이 지는 부분들을 채워줄 거예요.
자, 지금은 두 번째 fill light까지 켠 상태입니다. 좀 전에 메인 조명만 켰을 때와는 다르게 이 반대쪽에 음영이 졌던 부분들도 많이 사라졌죠. 그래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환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fill light의 위치도 메인 조명과 마찬가지로 저를 기준으로 측면으로 45도, 그 위로 45도 그 위치에서 저를 쏘시면 돼요. 그리고 뭐 key light, fill light 뭐 이렇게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를 하면은 이해하는데 그닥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메인 조명, 서브 조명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일단 메인 조명과 서브 조명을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서로의 색온도가 똑같아야 돼요. 그 말은 뭐냐면은 한쪽이 흰색이면 반대쪽도 흰색이어야 되고, 뭐 한쪽이 주황색이면 반대쪽도 주황색 조명으로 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광량 같은 경우에는 메인 조명이 이 서브 조명보다 더 광량이 더 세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광량을 조절하냐면은 일단 메인 조명을 먼저 쏴보세요. 그거 하나만 킨 상태에서 전체적인 광량을 조절을 하시고, 그러고 나면은 이렇게 반대쪽에 음영이 지는 부분들이 생길 거잖아요. 딱 그 부분들만 채워줄 수 있는 정도의 광량으로 서브 조명을 켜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제가 두 가지 조명을 켰는데 아직 좀 뭔가 아쉬워요. 그건 뭐냐면은 지금 제 뒤에 있는 모니터나 책상, 뭐 커튼 이런 벽면하고 저하고의 거리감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치 저랑 이 뒤에 있는 배경이랑 붙어있는 느낌이 드는데, 거리감을 생성해주는 조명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거는 백라이트라고 하는 거예요. 네, 지금은 백라이트까지 켠 상태입니다. 좀 전하고 차이점을 발견하셨나요? 발견을 하셨다면 눈썰미가 굉장히 좋으신 거고요. 아직 발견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제 어깨를 보시면은 금색깔 띠가 생겼어요. 금색깔 선 그런 게 생겼고, 이쪽 귀에도 그리고 이 머리카락 윤곽에도 약간 금색깔로 선이 생겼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백라이트는 테두리 경계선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전하고는 틀리게 뒤에 있는 배경하고 저하고 거리감이 느껴지면서 이제 공간감이 생기는 거죠. 이 세 번째 백라이트를 사용하실 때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주의할 점은 이 전방에서 저를 쏘고 있는 메인 조명과 서브 조명이 지금 하얀색인데 그거와는 다른 색으로 쏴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제 뒤에는 주황색으로 저를 쏘고 있고 앞에는 흰색으로 저를 쏘고 있어요. 이게 앞에서 쏘는 조명이랑 뒤에서 저를 쏘고 있는 백라이트랑 색깔이 똑같다면은 백라이트를 사용해서 이런 윤곽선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상쇄돼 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른 색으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백라이트 광량은 세면 셀수록 좋아요. 이 백라이트 조명이 광량이 약하게 하시면은 아무래도 테두리 이 선이 약해지기 때문에 공간감이 그만큼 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백라이트를 최대 파워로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라이트 진짜 중요한 주의점이 있는데요. 그거는 조명이 아니고 의자예요. 의자. 지금 제 의자를 보시면은 목받침이 없어요. 목받침이 없고 이 등받이도 제 어깨보다 내려가 있죠. 의자가 요런 게 아니면은 그냥 일반적인 의자들은 이 목받침도 있고 등받이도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백라이트를 쐈는데 이 제 뒤에 있는 의자가 그 백라이트를 다 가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윤곽선도 안 생겨버리는 거고요. 그래서 백라이트를 키든 안 키든 별로 효과를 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목받침이 없고 등받침도 낮은 의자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추가적으로 뭔가 좀 아쉽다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로 이 뒷배경이 조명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약간 어두침침하고 좀 약간 심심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셔도 충분한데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내신다고 하시면은 LED 줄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RGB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색깔을 내주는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를 구매하셔가지고 뒤에를 취향껏 꾸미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뒷배경을 한번 켜볼게요. 자, 지금은 제 뒤에 있는 배경까지 다 켠 상태이고요. 어떠신가요? 아까보다 뭔가 심심한 게 사라졌죠? 사실 제가 좀 더 여유가 있다면 여기서 더 조명을 추가하고 싶은 욕심이 많이 있는데 지금은 상황이 여의치 않아 가지고 많이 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꿀팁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조명을 소프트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조명이 그냥 구매를 하시고 사용을 하게 되시면 처음에 느끼시는 게, 아, 이거 조명 왜 이렇게 세지? 또는 왜 이렇게 날카롭지? 뭐 이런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조명 앞을 막아주는, 어떻게 쉽게 설명하지? 조명이 직방으로 저를 때려서 그래요. 그래서 조명이 이게 일직선으로만 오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얼굴이 쨍한 느낌이 들게 되시는 거고, 그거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소프트 스킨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거를 하게 되시면은 빛을 이렇게 꼬부랑꼬부랑 해가지고 약간 전체적으로 퍼지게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뭐 저희가 유튜브 한다고 소프트 스킨까지 그렇게 거금을 들여서 살 필요는 없고요. 이런 다이소 같은 데에서 판매하는 꽃을 포장할 때 쓰는 이런 투명 종이, 이런 걸로 이제 조명을 앞부분을 덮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룩스패드 43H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처음에 배송이 올 때 저 제품을 감싸고 있는 비닐이 있어요. 그거를 버리지 마시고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명을.
지금 저렇게 조명 앞에 비닐이 씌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감싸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빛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이거 비닐 설명하는 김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저는 룩스패드 43H하고 룩스패드 22H 지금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백라이트도 룩스패드 22H 작은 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큰 게 저를 쏘고 있는 메인 조명이고요. 저 작은 게 서브 조명, 그리고 요 백라이트도 작은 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작은 거 기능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룩스패드는 이렇게 위쪽에 버튼을 돌려서 색온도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위에 거를 돌려서 주황색으로 만들 수 있고, 또 이거를 돌려서 흰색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버튼을 돌리면은 조명의 밝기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조명의 밝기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나타내 주는 수치까지 표기가 됩니다. 요거는 이제 43H로 큰 건데요. 잠깐 비닐을 벗길게요. 이것도 보시면은 좌측에는 이제 밝기 조절을 해주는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는 색온도를 조절해주는 버튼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 43H는 밝기 조절의 그런 수치가 나타내주는 게 없기 때문에 저도 이거 밝기 힘들게 맞췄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건 돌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단점이에요. 그 수치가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만졌을 때 다시 맞추기가 편한데, 한번 맞춰 놓으면은 웬만하면 그 상태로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앞에 조명 두 개 거치는 이렇게 책상에 연결해서 쓰는 자바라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쪽에 백라이트 거치는 시루이 미니 삼각대라고 해가지고 그 미니 삼각대로 거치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거는 제가 집 앞에 롯데마트 가서 구매한 뒷배경을 위한 조명인데요. 제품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냥 롯데마트 가시면은 조명 코너에 있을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집게 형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유연하게 휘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조명을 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비닐 같은 거를 제가 다 붙여놨죠. 이 비닐 같은 게 빛을 분산시켜줘서 굉장히 소프트하게 만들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 모니터 뒤에 이런 거 보시면은 이쪽에 LED 바 그걸로 지금 다 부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튜브 조명에 대한 꿀팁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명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는 어떤 거 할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아마도 다음 리뷰는 저쪽에 있는 드론, 아니면 여기 있는 짐벌, 아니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 아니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전동 칫솔, 뭐 이런 것들 중에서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리뷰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